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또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또 반응하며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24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가이사랴의 베스도를 문안하기 위하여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내방을 합니다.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를 맞이한 베스도 총독은 아그립바 왕이 유대 문화와 그리고 종교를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는 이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며 자문을 구하죠. 때마침 아그립바 왕도 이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또 관심이 있어 했기 때문에 베스도는 아그립바 왕 앞에서 사도 바울을 불러 그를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그 신문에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자신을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아그립바 왕이 유대 문화와 그리고 종교에 대해서 상세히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상세하게 자신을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변호의 핵심은 바로 복음이죠. 철저한 유대주의자였던 자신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는지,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위해 자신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삶을 살았고 그 결과 이곳 가이사랴까지 오게 되었으며 지금 아그립바 왕 앞에 서 있다라고 변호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변호에 제일 먼저 반응한 사람이 베스도 총독이죠. 오늘 본문 24절을 보시면 베스도가 크게 소리를 내어 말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는 도무지 믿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베스도는 사도 바울의 그 많은 학식이 그를 미쳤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큰 소리로 호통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대답합니다. 베스도 각하여, 저는 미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지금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시선을 아그립바 왕에게 돌리며 대화를 이끌어 나갑니다. 유대인들의 풍습과 종교를 잘 알고 있었던 아그립바 왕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한 말을 분명히 알아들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바울은 아그립바 왕에게 도리어 질문을 합니다. 27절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이 선지자를 알고 있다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그렇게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시 아그립바 왕은 성전의 직무에 대한 어떤 권리와 그리고 대제사장을 임명하는 특정한 권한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일과 그리고 대제사장을 임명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구약의 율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하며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점을 사도 바울은 이용하여 아그립바 왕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아시는 줄 믿습니다. 아니, 믿는 줄 압니다. 선지서에 보면 끊임없이 수도 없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아그립바 왕도 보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전까지 자신이 자신을 변호하면서 내왔던 이야기, 즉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는 자신이 미쳐서 한 얘기가 아니라 진실되고 그리고 온전한 말이었다라는 것을 그는 간접적으로 그 말을 함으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을 제시하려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을 아그립바 왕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28절에 아그립바가 이렇게 방어적으로 대답하죠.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이때 바울은 또 당당하게 대답을 합니다. 29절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지금 바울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지금 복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신이 결박당한 이유도 이 때문이었고, 그리고 앞으로 결박당해도 그는 상관없습니다. 그는 어디에 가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이 복음에 대해서 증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진심이었습니다. 정말로 여기에 모여있는 이 아그립바 왕도 그렇고 버니게도 그렇고 그리고 베스도 총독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듣고 믿어 그들의 삶이 변화되기를 진심으로 바랬습니다. 바울의 진심이 전해졌을까요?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결론을 내립니다. 31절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그리고 아그립바도 베스도에게 이야기를 하죠. 만약 이 사람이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당장 그는 풀려날 사람이다. 무죄한 사람이다. 라고 확언을 해줍니다. 바울은 가이사랴에서 세 번씩이나 그의 무죄함을 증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무죄인 상태에서 그는 예수님의 전철을 밟습니다. 그는 곧 이어 로마로 호송하게 되죠. 예수님도 무죄인 상태에서 십자가를 짊어지러 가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 말씀 묵상하면서 문득 큐티책에 있는 두 가지 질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렇습니다. 나는 진리를 위해 미쳤다는 말을 들을 수 있는 행복자입니까? 나는 진리를 위해 미쳤다라는 말을 듣는 행복자입니까? 참 대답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질문을 이렇게 바꿔봐서 다시 질문해 봤습니다. 나는 과연 예수님 때문에 모진 말을 들어도 참을 수 있을까? 나는 과연 예수님 때문에 모진 말을 들어도 참을 수 있을까? 이 역시도 참으로 대답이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렇습니다. 나에게는 바울에게 있었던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습니까? 나에게는 바울에게 있었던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만나고 그리고 깊이 깨달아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야말로 그 어떠한 것보다 값지고 보배롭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확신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또 그분과 깊은 교제를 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참된 값진 일이다라는 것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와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질문이다라는 생각이 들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복음에 대한 확신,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설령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모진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그로 인하여 참된 행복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모진 말을 한 사람을 위해서 한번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하루, 그리고 내일, 그리고 모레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은 자신을 향한 모진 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제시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주님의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주님과 깊은 만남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만나고자 하시는데 우리가 주님을 만나지 않으려고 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고쳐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주는 참된 행복과 기쁨이 그 어떠한 아픔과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큰 힘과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